안녕하십니까. 드디어 이천 명 유튜버가 되어버린 아, 계단타일 시공하는 씹선비입니다. 여수 현장을 오늘은 조금 일찍 마치고 나서 아, 연장차를 타고 여수의 남단에 있는 야 좀, 야 좀, 야 좀! 아, 죄송합니다. 아, 우리 그 설품의 조공이 아, 사수가 신성한 유튜브 하고 있는데 옆에서 아, 개인, 뭐, 개인, 개인생인가요? 그걸 넣어가지고 예, 잠깐 방송 오류가 있었습니다. 어, 모텔방에서 유튜브를 하고 있는 어, 십선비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차를 몰고 오늘 돌산도를 온 이유는 아, 드라이브를, 날씨가 좋아서 드라이브를 하고 싶어서 온 것이 아니라 답사를 해보기 위해서 아, 일을 일찍 끝내고 여기를 한번 지금 둘러보러 온 겁니다. 예전에 차를 좋아하고 튜닝을 좋아했을 때는 이런 새로운 곳으로 오게 되면은 꼭, 어, 내 차를 가지고 다시 와서 스포츠 드라이빙을 한번, 아, 빡세게 돌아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참 사람 마음이 희한한 것이 자전거를 탄 이후에는 어느 새로운 곳을 가도 아, 이것을 자전거로 둘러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차로 이곳을 미리 돌아보는 이유는요, 아, 이곳이 제가 생전 처음 와보는 모르는 코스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인터넷에서 검색을 해보니 여수 근교에 라이딩할 곳 찾아보니 돌산도를 추천을 하던데, 아, 블로그 내용이나 유튜브 내용만으로는 아, 정확하게 내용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겸사겸사 해서 날씨가 좋기 때문에 오늘 이곳으로 와서 아, 답사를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이런 급경사가 나타나고 굽이굽이 돌아가고 작은 언덕이 눈앞에 보이는 언덕이 나왔다가 다시 내리막이 시작되고, 이런 코스는 자전거를 타기에 굉장히 좀 재미있는 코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급경사가 또 한번 되고 내리막으로 신나게 쏠 수 있는 그런 구간이죠. 아, 화각 때문에, 카메라 화각 때문에 나오진 않지만 왼쪽에는 지금 바다를 보면서 아, 내려갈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여기는 좀 경사가 좀 심하네요. 노면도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 이런 곳을 잘못 쏘다가는 뭐 이런 곳 있죠. 이렇게 튀는 곳, 아, 자전거가 내리막을 쏘다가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 꼭 미리 와서 한번 체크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전에 혼자 뭐 남해를 다니고 거제도를 다니고 그럴 때는 혹시나 몰라서 사고 났을 때 정신을 잃을까봐 왼쪽 팔목에 제 혈액형과 비상 연락처 이런 것들을 어, 왼쪽 팔목에다 부착해 놓고 혼자서 다니곤 했었어요. 자, 오른쪽에 보면 블루망고라고 펜션이 보이는데, 이 돌산도 전체를 통틀어서 가장 좀 럭셔리해 보이고 이뻐 보이는 그런 펜션이었습니다. 왼쪽에 있는 미아스빌이라는 곳도 지금 카메라 화각 때문에 보이지 않지만 굉장히 좀 분위기 좋은 곳이더라고요. 자, 이런 오솔길 비슷한 곳을 재미나게 코너를 돌고 또 왼쪽 코너를 돌고 여기를 돌면 또 언덕이 있을 겁니다. 그렇죠? 약간 언덕이 있고 여기를 또 힘차게 올라가서 정상에 다다르면 또 내리막을 쏠 수 있는 구간이 또 나오게 됩니다.
여기는 노면이 상당히 좋지가 않네요. 이런 곳도 아, 미리 있구나 라고 먼저 좀 파악을 해두고 머릿속에 약간은 넣고 있어야 다음날에 신나고 재미있게 또 자전거를 탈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해안가 도로의 특징은 언덕을 올라갔다가 내리막을 내려가면 조그만 또 항이 있고 거기에 또 조그만 또 마을이 있습니다. 아, 남해는 거의 다 그렇더라고요. 돌산도 이곳은 이게 큰 곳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도 어, 남해랑 비슷하게 또 마을이 있네요. 방죽포 쉼터라는 또 저 소나무가 방죽포라고 부르나 봅니다. 또 분위기 좋은 곳도 있고, 여수로 일을 아, 시작하러 오게 되면서 전라도 음식에 대한 굉장히 좀 환상이 있었는데요. 실질적으로 일을 하면서 여수 시내에서 몇 군데 음식을 먹어봤는데 아, 그닥 이것이 아, 전라도의 그 맛이구나 라는 음식점은 사실 찾지를 못했습니다. 예, 돌산도에 와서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니까 아, 이쪽 주민들이 하고 있는, 이쪽 주민들이 가는 식당이 그 편말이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곳을 찾아서 굽이굽이 좁은 길을 찾아서 메인 도로에서는 보이지 않는 조그만 마을을 지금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가슴이 두근두근 하면서 아, 이쪽에서야말로 진짜 어, 이 호남 쪽에 그 특유의 굉장히 맛있는 그런 식당을 내가 찾아낸 거야. 직접 와서 이런 마음으로 여기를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앞에 지금 간판이 보이는데요. 어, 귀신이 나올 것 같은 어, 이곳에 앞에다가 차를 주차를 하고 들어가서, 마을 분위기 좋죠? 여기 들어가서 뭘 시키느냐? 아, 게장 백반 일 인분을 시켰습니다. 안 주려고 하셨는데 배가 고픈 표정을 지으니까 주시더라고요. 이 게장은 지금 만 이천 원짜리 게장 백반입니다. 게장이 있고 밑반찬이 있고요. 돌산도 갓김치라고 그렇게 자랑하는, 맛있다고 주인 아주머니가 흥분해 하시는 그 밥을 먹었습니다. 근데 양이 너무너무 적어서 맛은 고사하고 무슨 맛인지도 모르고 일단 개눈 감추듯이 먹었습니다. 먹고 나서 이제 다시 나머지 코스를 한번 돌아봅니다. 아, 하지만, 어, 그 좀 전에 먹었던 게장 너무나 양이 부족한 거예요. 돌게라고 하는데 정말 두 점 먹으니까 없고, 밥을 계속 먹자니 반찬이 없어서 같이 딸려 나온 밑반찬을 먹고 나니까 아, 조금씩 돌아가는 길에, 어, 화가, 아, 치밀어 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다시 게장 백반집을 찾아갔습니다. 이번에는 인터넷을 뒤져서 정말 유명하고 사람들이 많이 찾아간다는 인터넷에서 유명한 그 게장 백반집을 찾아간 거죠.
굽이굽이 좁은 길을 따라서 들어갔던 현지인의 맛집에 실망이 컸던지라 역시 상업적으로 발달한 곳이 최고야 하면서 으리으리한 대로변에 위치한 게장 전문집을 인터넷을 통해 찾아내서 이제 들어갑니다. 아, 주차장까지 으리으리합니다. 자, 이곳에 들어가서 밥을 못 먹고 저 의자에 앉아서 담배를 피우고 있는 무려 한 시간을 기다려서 아, 드디어 아, 밥이 나왔습니다. 자, 양념게장이, 아, 간장게장이 있고요. 양념게장이 있고, 아, 불고기까지 나옵니다. 이거는 게튀김, 이것은 돌김치, 그 다음에 꽃게탕까지. 이 모든 것이 단돈 만 오천 원. 이 새우는 특별 주문, 추가 주문한 겁니다. 오천 원 추가. 그래서 이 상이 지금 만 오천 원 플러스 오천 원입니다. 자, 일단 제가 새우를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아, 간장게장. 아, 저기 빨간 거는 멍게, 멍게입니다. 자, 새우. 자, 양념게장. 자, 이 모든 구성이 단돈 만 오천 원. 자, 새우는 제외하고요. 이거는 멍게장입니다. 이거는 게튀김. 아, 게튀김 괜찮습니다. 이거는 아, 뭘 튀긴 건데 뭔지 모르겠습니다. 알고 싶지도 않고요. 자, 갓김치. 아, 꽃게탕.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 모든 구성이 단돈 만 오천 원. 게다가 이걸로 끝난 것이 아니라 아, 셀프바에 가면은 무한으로 오뎅을 먹거나 게장을 무한으로 더 가져다가 먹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맛이 있었냐고요? 참 사람 마음이 희한한 게 이 만 오천 원으로 나올 수 없는 극강의 비주얼과 풍부한 양에도 불구하고 솔직히 게장은 무슨 맛인지 모르겠더라고요. 먹기는 먹고 무한 리필로 무한정 가져다 먹을 수는 있는데 도대체 이게 무슨 맛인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러더니 아까 때 갔던 그 굽이굽이 좁은 골목으로 들어갔던 그 현지인의 그 집, 양이 너무 적었지만 반찬이 모자라서 게장에 있는 그 게장 국물을 떠서 밥이랑 비벼 먹었지만 그 맛이 오히려 더 생각이 나는 겁니다. 참 희한도 하죠. 자, 다음날에는 자전거를 꺼내서 해안도로를 즐기면서 신나게 라이딩을 하고 햇빛을 쬐는 여유를 조금은 가지다가 혼자서 맛집을 찾아다니고 또 놀러다니고 하는 것이 미안해서 이날 저녁은 우리 설품이 조공이를 데리고 숙소 앞에 위치한 진정한 여수의 맛집 라일라이를 찾아갑니다. 이곳은 마인드가 굉장히 좋은 곳이 메인 메뉴가 저기 보이는 레몬 탕수육 이만 이천 원이 메인 메뉴고요.
탕수육을 시키고 나면은 후식으로 짜장면이 삼천 원, 짬뽕이 사천 원인 굉장히 은혜로운 곳입니다. 특별히 깊고도 깊고다 차돌배기 짬뽕 만 원, 꽃배기도 만 원, 보통도 만 원입니다. 굉장히 은혜롭고 장사를 잘하는 곳입니다. 맛, 맛도 있습니다.
어, 너도 짬뽕 시켰네?
네.
어, 웬일이야?
근데 별로 짬뽕 별로여서 거기서 양평.
그래?
여수에서 한 달 반 동안 있으면서 진정한 여수의 맛집을 찾아 한 달 반 동안 헤매었지만 결국에 진정한 맛집을 중국집에서 찾아내고야만
그때 양평에서 시켜 먹었던 것보다 훨씬 나아?
네.
씹선비입니다. 자, 여수를 끝내고 이제는 광양으로 갑니다. 광양.
정신병 걸리겠어, 동네가.